네, 시청자 여러분 안녕, 타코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 컨텐츠는 바로 시드 추천기입니다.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do this! 아! 죄송합니다, 깔수님. 네, 그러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시드가 저는 얼마인지 뭐 그 마이너스 오사, 아 몰라. 제가 그냥 촬영하려고 서버를 하나 열었거든요. 그런데 갑자기 그냥 마을에, 마을이 있어. 마을, 아, 시작 십 분 뒤에 마을이 그냥 있어. 음, 이렇게 된 거예요. 아, 그래서 이 시드 한번 추천 좀 해줍니다. 뭐, 초보자분들께 굉장히 좋은 시작입니다. 근데 여기 이 열매들은 그거입니다. 그, 아프게 하는 거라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아, 이렇게 하면 거미줄처럼 느려지고 아프게 합니다. 그래서 건들지 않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결국 죽으면 한번 죽자. 움직여, 움직이면 계속 피가 따라서 죽어. 뒤로 돌아보면 마을이 있습니다. 와, 그, 아, 아, 근데 이게 뭐, 아, 아! 뭐, 거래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 맵을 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이 맵에는 뭐, 인가? 옙, 옙. 아, 어디 감? 그, 가죽 세공인 빼고 직업이 없더라고요. 집 어딘데? 거기잖아. 아, 야, 니 아기는. 여기야. 그래서 가죽 세공인밖에 거래를 못하더라고요. 인가? 이거 아니냐? 아니네? 가죽 세공인밖에 거래를 못해서 거래를 하고 싶은 분들은 이곳으로 오면 안 되겠지만 초보자들에게 유용한 곳입니다. 상자로 두 개나 있어요. 네, 바이.